안녕하세요. 현주예요. 오늘은 제주 억새꽃 명소 중 한 곳인 아끈다랑쉬오름 억새꽃 소개할게요. 아끈다랑쉬 오름은 야트막한 분화구 전체가 억새꽃밭이고요. 멀리 바다 풍경과 주변 오름들이 어우러진 뷰가 환상적인 아주 예쁜 오름이에요. 다랑쉬오름 주차장에 내려서 이 길을 따라가면 바로 억새꽃밭이 나타나요. 이곳에서 웨딩 스냅사진을 찍는 사람들도 보이네요. 억새꽃밭 사이에 좁은 길을 따라서 들어가면 흙길이 나와요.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야 하는데요. 길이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10분쯤 올라가면 넓고 얕은 분화구가 나타나요. 뷰가 장난이 아닌데요. 정상부 분화구 둘레를 한 바퀴 삥 돌면 이 작은 오름에서 어떻게 이런 경치가 조망될 수 있을지 와, 의아함마저 들죠. 아끈은 제주어로 작은이란 뜻이어서 아끈다랑쉬는 작은 다랑쉬라고도 불러요. 다랑쉬 오름은 구좌읍에 있는 오름 중 가장 당당한 자태를 가진 오름인데요. 아끈다랑쉬는 다랑쉬 옆에 위성처럼 놓여있는 작고 귀여운 오름이에요. 지미봉, 우도, 멕시코 모자처럼 생긴 이중화산인 두산봉, 성산일출봉 뷰까지 품은 요 작은 오름의 매력에 빠지는 건 순식간인 것 같아요. 정상에 오르려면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참 작은 오름인데요. 정상에 올라가면 이 조그마한 오름이 우리에게 주는 뷰가 어마어마해서 입이 딱 벌어지죠. 일반적으로 우리는 높은 곳에 올라가야 좋은 경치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잖아요. 높이 58m밖에 안 되는 아담 사이즈 아끈다랑쉬 오름은 이런 편견을 바사삭 깨트려주네요.
야트막한 분화구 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억새꽃이 바람 따라 흔들리며 반짝이는 은빛 물결을 만들어낼 때쯤 제주의 가을이 깊어가죠. 제주의 가을을 오롯이 느낄 수 있는 이곳 아끈다랑쉬에서 감성사진 찍으며 인생샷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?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제주의 감성사진 찍을 수 있는 곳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안녕.